구약성경 신명기 육 장 오 절 보겠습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구약성경 가로성경으로 이백칠십일 페이지 신명기 육 장 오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김보현 집사님 작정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문희숙 권사님 작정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이도훈 집사님, 김재희 집사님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우리 문복순 권사님 작정 예물 드렸고 저희 가정이 감사 예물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 그리고 소원도 담아 귀한 예물로 주의 나라에 봉헌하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귀한 예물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복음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드린 손길 구별된 자리가 비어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물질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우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조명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아, 내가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 오기철 성도님이 집사님이시라고 이제 제가 알게 됐는데, 오기철 집사님 오늘이 어, 시즌 쓰리 마지막 날인데 막 있는 힘껏 찬송을 하셔가지고 오늘이 마지막이 아닌 것 같은 여운이 자꾸 남아서 시즌 사를 기다리게 하셨어요. 아주 전략적으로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시즌으로 나눠서 어, 조금 텀을 주고 또 어, 하고 여섯 번을 하고 또 텀을 주고 여섯 번을 하는 이유는 어, 물론 큰 장기적인 계획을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응답을 받는 삶도 물론 중요하죠. 전체 큰 내 인생의 큰 그림으로 그려놓고, 어, 하지만 또 어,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육 주 짧은 기간이지만 또 어떤 면에 있어서는 짧지 않죠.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원하고 또 소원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어, 이런 것들이 다 우리의 신앙을 훈련시켜서 어, 하나님께 능력, 하나님 앞에서 능력 있는 삶을 어, 살아가는 모습을 만들어가는 거죠. 어, 저와 여러분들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정말 어떤 상황에 내놓아도 어, 내가 좋아할 만한 상황뿐만 아니라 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내어놓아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크리스찬, 어, 그런 모습이 되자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지나가면 붙잡을 수 없는 것이 많, 많은데 뭐 별 볼 일 없는 것들 말고 아주 중요한 것들 중에서 어, 지나가면 잡을 수 없는 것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기회지요. 기회가 한번 왔는데 지나가면 이 기회는 못 잡습니다. 어, 저는 이 목요 찬양 기도회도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에, 간단히 말하자면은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찬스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기회를 놓치면 어, 의미가 없는 거죠. 기회를 잘 잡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어, 성경에서 아마도 어, 우리 신앙을 이야기하는 어, 이 신명기 이후의 모든 성경책에 아마도 가장 핵심적인 성경 구절이기도 하고, 또 이 말씀뿐만이 아니라 신명기라고 하는 이 책 자체가 성경 안에서의 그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아마도 가장 근원적인, 또 흐름으로 말하자면은 가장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높은 곳에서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는 말씀이 다 이렇게 성경 나머지의 모세 오경 이후의 모든 책들에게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게 뭐 신앙의 이론이라든지 신앙의 사상이라든지 가치관이라든지 이게 다 신명기라고 하는 책에서 쫙 흘러가요. 그래서 성경은 어, 신명기 사관이라고도 합니다. 신명기를 가지고 역사를 보는 거예요. 이 성경의 역사를. 아, 그래서 이런 거구나. 그런 이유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신명기는 어, 토라, 모세 오경을 어, 함축해서 요약해서 어, 모세가 다시 한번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내용에서 가장 엑기스를 뽑아서 어, 신명기라고 하는 이름으로 붙여놓은 거죠.
어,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그래서 이 말씀이 성경 전체 예수 그리스도뿐만이 아니라 뭐 사도 바울까지도 어, 이 성경 전체에 다 흐르고 있어서 신명기에서 말하는 성경 한 구절 한 구절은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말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가 봉독한 육 장 오 절 같은 말씀은 정말 어, 마음에 새기고 새기고 내 신앙에도 가장 음, 중요하고 근원적인 자리에 딱 갖다 놔야 되는 어, 말씀이죠. 그래서 내 신앙 고백 막 여러 가지로 표현되지만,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말해봐. 그러면 이걸, 이걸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신명기 육 장 오 절. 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뭐 우리가 살면서 그렇잖아요. 어, 가장 중요한 게 있는 거잖아요. 그냥 뭐 다 중요한 것 같지만 그래도 우선순위가 있는 거잖아요. 사람들은 다 자기 걸 잘 챙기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거, 어, 자기 생각에 옳은 거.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도 크리스찬이 말하는 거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거와 조금 다른데, 아무튼 사람들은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자기 생각에 맞는다고 하는 것에 아주 어, 많은 열정을 쏟아봅니다. 뭐 출세하는 거, 뭐 우리가 스펙을 쌓는 거, 뭐 이거저거 준비하는 거, 심지어는 우리가 아직 오지도 않은 그 어, 소위 말해서 노후 준비까지 막 사람들은 막 거기에 막 열정을 다 쏟아, 쏟아서 그걸 다 준비하려고 하죠. 그래서 그게 에, 잘 준비된 사람들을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그건 진짜, 아, 진짜 우리 생각이에요. 그러면 어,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보는 거죠. 어, 하나님이 보실 때 어, 정말 성공적으로 삶을 산 사람은 누구냐라고 말하면 어, 그건 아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내보내신 이유, 목적이라고 하지요. 어, 그걸 우리가 사명이라고도 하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성공적인 사람은 어, 우리가 생각한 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느냐 안 했느냐, 이게 기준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 있잖아요. 저도 운동 좋아하는데 막 어, 앞으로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체력도 준비한답시고 막 운동을 하는데, 실제로는 이게 굉장히 어, 어, 말하자면 나 중심적인 생각이에요. 스펙을 쌓기도 하고 막 준비하는 것들 보면은 다 내 생각인 거예요. 하나님은 어, 스펙이 있고 없고 건강하고 건강하지 않은 것으로서 어, 잘 산 사람 못 산 사람, 뭐 성공적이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 이렇게 말하지 않거든요. 그럼 하나님은 단 한 가지예요. 뭐냐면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그 사명을 감당했느냐 안 했느냐, 그걸로 평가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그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거를 해야 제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어. 돈이 많아서 부자가 됐어요. 돈이 없어서 가난한 사람이 됐어요. 이게 기준이 아니에요. 이거하고는 하나님의 기준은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볼 때는. 건강하게 한평생을 살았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병치레를 하고 살아요. 그거와 상관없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기준은 하나님이 하라고 한 사명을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그것을 어떻게 얼마나 충성스럽게 감당했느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평가하시는 거예요. 어떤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이 청년의 삶을 들여다보니까 굉장히 아주 굉장히 성공적인 삶을 산 사람 같아요. 왜냐하면 젊은데 부자예요. 우리 뭐라 그래요? 이미 성공한 사람이잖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주 자기의 할 일을 철저하게 아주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 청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냥 저절로 나와요. 어, 야, 대단하다. 어, 나이도 젊은데 저렇게 성공하고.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어, 출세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소위 말하는 뭐 어, 돈 있고 백 있고 그게 다 되는 거지. 젊고 청년이고. 또 들어보니까 예수님 앞에서 하는 말이 계명도 잘 지켜요. 우리 말하자면 뭐 나이스하다 그러잖아. 어, 대단한 거예요. 이 사람이 와서 이야기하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 자신, 이 청년 마음에도 얼마나 그 자부심이 대단하겠어요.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다 해냈잖아요, 자기가. 거기다가 하나님 말씀하신 그 계명도 잘 지키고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한마디 하시는 거예요. 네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구제해. 이게 뭐죠? 이걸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청년이 지금 이야기하고 청년이 내세울 수 있는, 과시하고 있는 것들, 어, 그러한 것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성공적인 삶을 산 것들을 쭉 나열했는데 예수님은 그거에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예수님은 이런 청년을 대하는 거나 뭐 아파서 평생 누워있는 사람을 대하는 모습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그 예수님이 질문 하나 던진 거예요. 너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사명은 감당했어? 그랬더니 청년이 근심해서 돌아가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 성공한 사람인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그 장면을 보면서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이 청년은 결코 성공적으로 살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감당하라고 하신 일이 뭐냐? 그걸 감당하고 사는 것. 그게 가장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의 보실 때, 하나님이 보실 때 그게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고 그 사람을 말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 이 말이에요. 다 성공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에서 실패한 거죠, 그 청년은. 우리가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좀 더 우리 삶의 좀 모습을 진지하게 잘 뒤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인생은 기회라고 하잖아요. 어, 나에게 지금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라고 하셨던 것들을, 하라고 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해. 어, 난 어제도 가슴을 쓸어, 어젠가요? 가슴을 쓸어내렸잖아요. 어, 우리 그 부흥사 어, 협회가 있는데 신입 회원들도 들어오고 또 어떤 분이 또 두 번째 교회를 개척하면서 거기에 가서 이제 예배도 드리고 드리고 뭐 이제 어, 그런 이야기, 그런 어, 일들이 있어서 어, 대전에를 제가 좀 내려갔다 왔어요. 어, 내려간 김에 이제 막 사람들도 많이 모인다니까 제가 우리 뒤에 그 인터내셔널 어, 책 있잖아요. 책자들, 책자들 이제 한 움큼 주고서 가서 설명도 하고 좀 나눠주고 어, 이렇게 후원들 하시라고 얘기하려고 이제 갔어요. 가서 이제 후원도, 그러니까 그 책자도 주고 후원 요청도 하고 또 새로 개척하신 분 또 어, 십시일반 힘 모아서 제가 이제 그, 그런 일을 하는 사무총장이니까 모아서 또 어, 힘, 힘도 실어드리고 또 교제도 하고, 그리고 밤에 올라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한지. 그래가지고 고속도로 타고 들어오다가 <laughs> 성남, 성남 톨게이트를 지나서 구리 톨게이트로 오는데 어, 그, 가, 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조금 어, 졸렸어요. 많이 피곤했어요. 그 전날 밤새고 어, 잠을 한숨, 한숨도 못 자고 어, 내려갔었거든요.
성남 톨게이트 지난 저 그 어, 매표소 지난 것까지는 생각이 나는데 그 다음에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내가. 근데 어디서 깼는지 아세요? <laughs> 성남에서 구리 톨게이트 이렇게 오다가 제가 하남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이렇게 돌아 내려가서 여기 신호등 앞에 가서 정신을 번쩍 차린 거예요. 오, 내, 내가 왜 여기 내려와 있지? 한번하면 목요 찬양 참석을 못할 뻔했어. <laughs> 어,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어, 뭐 순간 잠이 다 달아났죠. 거기서 깨가 잠이 깬 거예요, 거기서. 근데 그걸 제가 어떻게 돌아서 내려갔는지 모르겠어요. 생각이 안 나요. 어, 인생은 기회인데 어, 기회가 그렇게 매번 있는 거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어제 식은땀을 흘리면서 어, 하고 왔어요. 이 세상에 살면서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하나님이 하라고 시킨 그 과제, 사명, 그걸 먼저 해야 됩니다. 우리 다 아시죠? 어, 우리 인생은 어, 태어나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우리가 그 타이밍에 탁 갔을 때 그 순간, 다 여기는 순간입니다. 죽는 순간은, 순간은 잠자는 것 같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 개념이 아닌 거죠. 어, 여기에 가는 순간 우리는 다 어, 결산받습니다. 너 이 세상에서 얼마나 스펙을 쌓고 얼마나 출세했냐 이런 건 하나도 따지지 않아요. 그럼 뭘 따지냐면 하나님의 과제, 하나님의 사명을 얼마나 충성스럽게 감당했느냐, 이걸 따지시는 거죠. 여기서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치는 박수 소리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이 결산을 볼 때는. 내가 여기서 얼마나 건강하고 내가 뭐 아팠고 출세했고 성공했고 어떤 스펙이고 뭘 자랑할 수 있고 이거 별 의미가 없어요. 이 예수님의 결산 앞에서는. 원래 마, 마태복음의 그 달란트의 비유의 말씀에 일 달란트로부터 어, 달란트들이 나오는데 일 달란트 받은 사람이 일을 안 하잖아요. 실제로는 이 일 달란트도 엄청난 큰 돈이죠. 굉장히 큰 돈입니다. 그거보다 더 받은 사람과 비교해서 작은 거지 일 달란트만 해도 일반 서민들은 구경도 못하는 돈이죠.
굳이 뭐 오늘날의 돈으로 환산하는 건 의미가 뭐가 있겠습니다만은 한 육억에서 십억 정도 되는 거죠. 일, 일 달란트도. 그러니까 그것도 엄청난 돈이죠. 그런데 그거 땅에 묻어두고 일 안 하잖아요. 그 사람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주인을 오해한 건데 조금 더 가만히 읽어보고 또 한 번 읽어보고 생각해보면 요지는 이거죠. 이거 내가 열심히 일하면 뭐해? 주님 건데, 아, 주인 건데. 내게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주인이 돌아와서 이제 그것을 평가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삐뚤어진 마음에, 마음이 삐뚤어져 버렸어요. 뭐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개념도 있지만 그걸 잘 살펴보니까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 사람이 일을 안 하고 책망받고 이제 어, 쫓겨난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보면 마음이 삐뚤어졌어요. 마음이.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삐뚤어져 버렸어요. 신명기적인 사관으로 그 종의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본문에서는 충성심인데 주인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었어요. 그래서 주인을 위해서 일을 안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에서는 그걸 충성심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인에게, 주인을 향한 충성심이 없으니까 일 달란트라고 하는 엄청난 돈을 줘도 일을 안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른 달란트, 또 다른 달란트를 받았는데 그것이 얼마나 많느냐의 개념이 아니라 각각 다르다는 것을 표현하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받았든지 간에 열심히 일한 거예요. 잘하였도다, 착하고 바르다는 거죠. 충성되고 누구에게? 주인에게. 주인에 대한 충성심, 충성심이 있으니까 자기가 어떤 걸 받았든지 간에 열심히 하나님 앞에, 그 주인을 위해서 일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주인을 향한 충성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마음을 이야기할 때 제가 몸을 항상 이야기, 얼마 전부터 이야기하기 시작했죠. 마음이 어디에 들어가 있어요? 몸에 들어가 있잖아요. 주인을 사랑하는 마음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뭐가 움직여야 돼요? 몸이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몸이. 주를 위해서 이 몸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장 수제자가 베드로입니다. 어, 그런데 베드로도 알고 보면은 어, 뭐 더 나은 모습이 보여지는 부분도 있지만은 또 우리랑 비교해서 그렇지 않은 부분도 많아요. 우리 교회 역사가 이십 년 정도 됐는데 뭐 이십 년 가까이 정말 진짜 변함없이 여기까지 달려오시는 분들도 계셔요. 베드로는요. 그런, 그런, 그런 성향은 아닌 것 같아요. 믿음이 막 올라가기도 하고 막 뚝 떨어졌다 막 어, 고향 땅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예수님 우리는 우리도 안 하는 말을 막 베드로가 이야기하죠. 예수님 모른다고. 그런 베드로죠. 그런 베드로가 어, 예수님이 죽고 난 이후에 고향 땅으로 돌아갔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났어요. 만나서 베드로를 밥도 먹여주고 베드로를 다시 회복시키는데, 어, 성경이 그 예수님과 베드로가 만나는 장면을 이야기를 합니다. 주제는 한 가지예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야기하는 것, 예수님이 베드로에게서 회복시키고 싶은 것, 많은 게 있잖아. 리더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앞으로의 역사의 초대교회의 그 수장으로서의 준비될 것이 많은데, 예수님은 가타부타 뭐 다른 걸 얘기 안 하고 딱 한 가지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뭐죠? 아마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어보고 싶은 거겠지. 우리가 어떤 상황이라든지 내가 좋은 상황이든 나쁜 상황이든 뭐가 됐을 때 주님이 나에게 물어보고 싶은 말이겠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베드로가 대답을 했는데 이 대답에 별로 개의치가 않는 거예요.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또 대답을 했는데 예수님이 이 대답에 밤, 대답에 대한 대답이 아니라 그냥 한 번 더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예수님과 베드로가 만나는 장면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냐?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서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마음, 어, 그걸 보고 싶은 거죠, 하나님, 저 예수님은. 이걸 조금 더 어, 강조해서 말하자면은 그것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게 없으면 큰 문제인데 다른 건 몰라도 그것만 있으면 다 되는 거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 이 사랑이요, 우리 보통 사람들도 남자들이 안 변한다 그러잖아요. 아무리 잔소리를 해봐 남자들이 변하나 안 변한다 그러잖아요. 어떤 일이 일어나도 남자는 안 변해. 근데 한번 딱 변해요. 사랑에 빠지면 변해요. 이게 정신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어, 뭐 거리도 안 따져. 뭐 상황 이딴 거 안 봐. 그냥 막, 막 그냥 막 미치는 것 같아. 사랑인 거죠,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그 마음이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그거면 다 되는 거고, 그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신명기 육 장 오 절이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 이거면 되는 거예요. 사랑이 있으면 전부 다 있는 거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오늘 어, 시즌 마지막 꼭 처음 시간 같은 여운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 하나님을 분명히 예, 뜨겁게 사랑하느냐, 그걸 말씀하고 싶은 거겠죠. 어, 우리가 하나님께 너무 내가 원하는 것만 어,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가끔 그래요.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예요. 아빠 사랑한다는 말은 생일이 돼야 한번 듣는 거야. 그거는 그냥 자기가 원하는 거. 자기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면 막 그냥 화내고 승질내고 막 그래. 근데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생각해요. 다 좋아. 그래 알았어, 다 좋아. 아, 가끔 그 자녀들이 정말 아빠 엄마를 사랑하는지 좀 확인하고 싶죠. 생각해보고 싶죠. 아, 그런 마음이 보, 보여지면 부모님들 어떻게 돼요? 또 그냥 다 녹아, 다 녹아요. 뭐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생각도 잘 안 나. 다 녹아 그냥. 아, 하나님 말씀이 그런 말씀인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 정말 우리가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힘든 시간에도 모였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원하는 것 하나님 앞에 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물어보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진짜 나를 사랑하느냐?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어보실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고백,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대답을 정말 진심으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삐뚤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이 너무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지 않도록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다 같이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물론 또다시 네 번째 시즌이 오겠지만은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의 시간이다 생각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진솔한 기도의 대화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